안녕하십니까. 부천 범박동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한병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쎈 수2 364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최고차 계수가 A인 2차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를 만족한대. 그때 y는 fx 대칭축이 x는 1일 때 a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보래요. 일단은 y는 fx의 대칭축이 x는 1이니까 꼭지점의 x좌표가 1이란 얘기지. 그럼 우리는 fx를 최고차가 a니까 a의 x-1의 제곱 더하기 b 정도로 쓸 수 있겠지, 그치? 맞지? 자, 여기 걔를 미분한 도함수가 보이지? 거기 절대값도 있어. 일단 먼저 한번 미분해보자. F'x는 2배의 a의 x 빼기 1 이 정도가 되겠지. 자, 근데 이런 얘기 해봐. 일단 요걸 먼저 한번 풀어볼까? 자, 이 절대값을 풀어보면은 얘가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5라. 여기 절대값 f'x인데 절대값을 풀었으니까 얘를 집어넣으면 되겠지? 자, 2a x 빼기 1 되고, 자, 오른쪽엔 얘를 적어주면 되겠지. 자, 절대값을 풀어쓰고 f'x 대신에 2a x 빼기 1을 집어넣은 거예요. 자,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직선이 아래로 볼록이 2차 함수랑 위로 볼록이 2차 함수 그 사이에 있다는 얘기지, 그치? 마치 샌드위치처럼, 그치? 물론 뭐 등호가 있으니까 만나는 것도, 즉 접하는 것도 상관은 없겠지? 한번 그림을 살짝 그려보자. 얘가 이렇게 이렇게 있다 그러면 얘는 꼭지점이 0,5고 아래로 볼록이지? 그럼 얘가 대충 요따구 모양으로 생겼을 거야. 누가? 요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. 또 얘는 위로 볼록이면서 꼭지점이 0, 마이너스 5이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생겼을 거야. 인정하지? 근데 지금 얘하고 얘 사이에 마치 샌드위치처럼 얘가 껴있단 말이야, 중간에. 그치? 맞아, 안 맞아? 뭐 만난다, 등호가 있으니까 접하는 것까지는 상관없겠지? 근데 요 직선은 기울기 2a에 관계없이 항상 어디 지나? 1,0 요 점을 지난단 말이야. 그지? 따라서 이게 이 a 값이 최대라면 기울기가 요 사이에 있으면서 가장 최대가 되겠지? 그때 언제겠어? 요렇게 이렇게 접할 때가 바로 기울기 2a가 최대가 되고 그때 a가 최대가 되겠지. 그치? 이게 조금 더 커져버리면, 기울기가 좀 더 커져버리면 그때는 얘가 지금 밑으로 내려간단 말이야. 그치? 요 두 개 사이에 직선이 들어가야 되는데, 그치? 맞지? 그러니까 요 빨간색일 때가 당연히 요 접할 때가 최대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건 자명하겠지, 그치? 그래요. 그러면 접할 때 한번 구해보자. 뭐 미분을 이용해도 좋고 판별식 이용해도 좋아. 자, 이 둘이 같다고 할까? 자, 이걸 넘겨주면 4x제곱. 자, 이거 우변으로 넘겨줄게. 플러스 2ax가 되겠지, 그치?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2a 있고, 그 다음에 요거 뿅 넘겨주면 플러스 5는 0. 이 정도로 되겠지? 자, 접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판별식 D 짝수 갑니다. 자, 절반 제곱, a제곱. 따라오시죠? 플러스 8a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은 0이니까 인수분해하면 a 빼기 2 되고 a 플러스 10은 0이니까 a 값은 2랑 마이너스 10이 나오는데 이게 마이너스 10이 왜 나오냐면 이쪽에서 접할 수도 있단 말이야. 그치? 그렇기 때문에 음수인 건 안 되고요. 제가 최대값 구하는 거니까 당연히 2가 답이 되겠죠. 그죠?